자, 이제 우리 원상이랑의 약속을 지키러 가보겠습니다. 음.
왜 왜 왜 왜 왜 울어? 왜 울어?
어? 어, 이제 원상이와의 약속을 지킬 시간이 왔어.
아니 이게 왜 슬픈 거죠, 형? 근데?
이거 왜 안 팔려 근데?
리트마는? 아, 얘, 얘는 안 팔려. 어. 거의 한 삼 년 동안 저한테 계속 스케줄 맡겨준 분이거든요. 우리 의리가 있지. 그래도 영미터 채널 그렇게 짜치는 채널 아닙니다. 예, 영미터 채널 그렇게 짜치는 채널 아니고요. 칸셀로 구매했습니다. 칸셀로 제가 육진 업어갔고요. 천육백이십억에 그냥 샀습니다. 뭐 또 기거 뭐 이런 얘기 하실 것 같은데 그냥 샀습니다. 예. 계속 내가 농담으로 망하겠다 망하겠다 했는데 진짜 망해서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 마음 그대로 계속 방송하면 내가 불편할 것 같아서 어, 제가 샀어요. 예. 제가 직접 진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내려가 이 새끼야. <laughs> 그래, 너는 어 저기 뭐야 이진이 딱이다. 어, 너 내려가 이 새끼야. 넌 이진이 딱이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터트리고 저기
칸셀로 팔카 한번 눌러봐.
안돼. 그러다가 또 허튼 소리 했다가 뭐 원상이한테 야 원상아 이거 붙으면 뭐 해줄게 했다가 또 사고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거 안 하면 되잖아.
인정.
그냥 누르면 되잖아.
끈적.
그러네. <laughs> 일리가 있네.
끈적.
이거 한번 눌러볼까? 어차피 팔리지도 않잖아.
음.
그러면은 쟤를 제물로 하고 굴리트를 눌러보자.
굴리세요? 둘 다 터져요.
<laughs> 말이 심한 거 아니야?
둘 다 터집니다.
하나쯤은 붙을 수도 있는 거잖아.
뭐 사는데요?
개비싸다.
뭐 진주예요?
와.
진화재료. 어.
이영상
백이십오짜리 삼진도 없어요?
백이십오짜리 삼진? 어? 팔십구억?
가라지.
관심만, 관심 하나요.
구십억? 와, 씨, 더럽게 비싼데? 백이십오 삼진? 와, 야, 근데 이런 거에 벌써 삼진이 어떻게 나오는 거지? 아, 천원짜리 진화팩! 레전드인데? 지금 천원짜리에 그 진화팩 팔거든. 한 번만 살 수 있는 거에서 막 저런 거 나오시나봐.
개 비싼데 아깝게 더 싼데?
그니까, 아, 그 삼백억을 써야 돼?
팔십억, 구십억?
와, 진화재료에다가?
그럼 진짜 없어요?
나 진짜 없어. 아니면은 스찬투 열쇠 받았으니까 그걸로 까볼까? 여기서 이게 걸릴 수도 있는 거잖아.
절대 안 되죠.
백십구로 가요.
백십구 세 장.
<laughs> 아, 그냥 터트리라고?
형 어제 풀게이지 세워도 안 붙어.
왜 그래? 근데 굴리트한테 굴리트 붙으면은 나 베컴 버릴 거야.
양발 베컴이잖아.
어?
양발 베컴.
<laughs> 왜 올려치기 해?
응.
내 쓰레기 베컴 올려치기 하지 말아줄래?
내가 방송에서 양발 베컴 막 이렇게 놀렸더니 시청자가 와서 소다님 좀 알고 말하세요. 양발 베컴 아니거든요 이러는 거야. 아,
어, 나 그거 봤어. 아니 얘는 피파모바일 안 하나? 막 이러면서 막 겁나 뭐라 하더라고.
아, 여러분 저도 알아요. <laughs>
<laughs> 일단 알리송부터 버리자. 어. 알리송도 이제 보내줄 때가 됐다.
알리송은 뭐예요? 왜, 왜 있어요?
어, 나 이거 그냥 샀어. <laughs> 그냥 갖고 싶어서 하나 샀어.
<laughs> 왜 산 거야?
<laughs>
뭐, 뭐하게 이거 교환 돌리기야?
어, 교환 돌리려고. 아, 나 플레이 포인트 있다. 잠깐만요.
전수권 없어요?
없어. 나
왜?
전수권이 왜 이렇게 없어?
강화도수 다 썼어.
저 구천 개 있는데?
나 허튼 지금 맨날 막 계속 옮겼다가 넣었다가 옮겼다가 넣었다가.
그거 알죠 형? 형은 십 강이 많아서 전수가 많이 들어서 그래요. 저는 팔 강만 옮겨야 되거든요.
아,
개부럽다.
자, 알리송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사 뭐해?
저요? 세븐나이츠 키우기요.
아, 존나 재수가 없네. 안 사야겠다. <laughs> 옆에서 세븐나이츠 키우기 하고 있는데 이거 사주는 게 맞아?
어, 뭐야?
아니 여러분, 피파 모바일도 열심히 안 하는 애 거 사주는 게 맞냐고.
오늘 화상 귀환 업데이트라 해야 하기다. 야 뭐야, 어떻게 하세요? 오늘 화상 귀환 콜라보 나오는 거 이거 저 청명 십성 만들어놨는데?
어? 뭐지? 왜 안 들어가지 이거? 잠깐만, 알리송 얼토티가 아니야?
뭐 어디를 안 들어가요?
저 교환에 안 들어. 아, 아 라인업이 있구나. 어? 라인업 어디 있지? 아, 여기 있구나. 자, 가보겠습니다. 얼토티 교환 해본 적 있어? 이거? 얼토티 교환?
해봤죠?
음, 못 뽑았어?
티피 뽑았죠? 천백육십오 뽑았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세 개 뽑아줘. 지용아, 세, 여기 세 개 뽑아줘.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야.
지단 뽑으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래도 되긴 하는데 전광판 열리면 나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아.
칸나바로 칸나바로.
아, 알리송아 잘 가라.
제발 십 퍼센트 확률로 칸나바로 나와라! 칸나바로 축하드립니다. 칸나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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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나바로.
아!
와,
아 근데 알리송보다 비싸.
뭔 소리야! 알리송 천백억에 팔려.
아 수, 수수료 수수료 하면은
알리송은 근데 진화에서도 팔릴 텐데.
엄. 일단 이 정도 하고요. 자, 이제 굴리트 진화랑 별칸셀루, 아 별칸셀루 진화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 근데 이거 굳이 뭐 풀게 채워야 되나? 풀게 채우잖아요. 육천억 어떻게 모은 건데? 아, 내가 육천억 어떻게 모았는데? 저기요. 자, 하나씩 눌러주세요. 뭐 할래? 별 팔진 누가 할래?
뭐뭐 있는데?
별 팔진이랑 굴리트 육진.
저 제가 별 팔진 할게요 그럼.
굴리트 육 화 내가 할게.
저 별 장인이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네.
형 그 별 때문에 지금 돈나루마 사는 거예요. 아 이거부터 하는 거예요?
어, 불부터.
아, 굴, 붙여야 되는 거지 이거.
뭐야?
어.
이거 붙어야 되는 거면은 다르게 할게. 좀 하고 올게. 어 뭐야, 저도 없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저 형 저기 있다. 펑펑이다 펑펑. 이거 이거 하고 이거 이거 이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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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면은
심지어 팔 카야.
저 팔진 시청자가 줬어.
케빈 닮았네. 케빈?
이 양현준 써도 돼?
<laughs> 어, 어.
사라져버려. 아. 이거 다섯 번 아 네 번이었나? 이거?
음, 네 번.
저 이거 보고 했다가 얼토티손 육십 붙었어요.
어? 그럼 나도 안 볼 테니까 누르고.
오케이? 저희가 둘이 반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딱이다 딱이다.
어, 딱 되네. 마지막 마지막 그거. 아!
이게 붙어?
그러게. 요거 터지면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그만 묻혀. <laughs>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리켈메에다가 이거 카르블 넣어도 되지.
어? 그래?
붙어라!
삼크기 삼크기.
터지고?
하나.
저분 진화제로 만드나요?
닥치세요.
아, 왜 그래 내 청자한테. <laughs>
와 나이스!
아, 이상한 것 좀 그만 붙여.
아니요 봐봐요. 방금 이거 방금 이 그 이거 두 번 연속 붙었잖아요. 그럼 지금 붙었으니까 이제 굴리트 붙는 거 아니에요?
붓붓.
어 붓붓 붓붓펑 붓붓펑 약간 이런 느낌.
아니 아니 그걸 왜 넣?
아 이거 아니야? 아 미안.
<laughs>
아, 미안해. 갑니다!
보고 있어. 뒤에 보고 있어요.
아.
자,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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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눌렀다.
와!
역시 여러분들 육진장인 개짜입니다.
아, 터졌네 반응 보니까.
나이스 샷! 와우!
아니 근데 원래 돈나룸마 사고 <laughs> 대화할 때.
그럼 이거 이 형은 이거 쓰는 거야? 그럼 쓸 거야?
아, 구라치지 마. 둘 다 터졌잖아.
진짜 붙었어.
터졌잖아. 누가 봐도 구라한테. <laughs> 자,
아, 저는 이거 이제 장인이라서.
어.
그러면 혹시 이거 붙으면 제 월돈 칠진 사주세요.
이거 붙잖아? 그럼 너 그 음바페 육진 만들어줄게.
네. 음바페 육진 만들어준다고요?
음.
이상한 음바페죠.
아, 아니야 아니야.
백십이 음바페 봐. 너 정확하게 해야 돼. 백이십구 얼토티 현재 이원상 스쿼드에 있는 음바페를 육진 만들어줄 거야?
진짜요?
만약에 근데 터지면은
오!
네.
너가 형 거 제라드 칠카 붙여줘. <laughs> 가보자고!
근데 그때도 이러다 붙었어요.
어, 너 말실, 내가 그래서 지금 돈나룸마 사는 거야.
말도 안 되게 막 하다가.
음.
그럼 붙이면 쓸 거예요, 이거?
어? 붙이면 내 라인업에 넣을게.
누를게요.
어?
가자! 아! 와! 아, 아!
자, 여, 여러분들 이제 그 이원상 방송 가서 항상 그거 해주세요.
터져버렸대요. 나이스 너 나이스.
그 원상님 그 소다님 제라드 칠카 언제 붙여줘요? 그거 아까 해준다 했잖아.
진짜 언제 붙인다 했어요? 누구죠?
아,
왜 뭐가 뭐요?
아, 둘 다 죽었으면 좋겠다.
아,
<laughs>
붓!
뭐야.
한 개도 안 보는데? 했는데 싸대기 때리고 싶다.
지금 디아즈 육화강 붙는다.
<laughs> 자, 이 정도 하고요. 예, 이제 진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